우선은 이벤트를 이제 신청하신 분들을 보여드릴게요. 총 인원 숫자가 지금 보이신 분들, 제가 당첨자를 기록하려고 지금 시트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총 202분이 신청해 주셨고요. 제일 많이 신청하신 선물은 샤오리아, 77명이 샤오리아를 신청하셨고, 그 다음에 크리드와 니다벨리르가 44분씩, 그 다음에 지우개 레슬링 17분, 캣블루스 9분, 그리고 8비트박스 7명이 신청해 주셨어요. 해봅시다. 뭐부터 할까요? 우선 어디가 좋을까? 제일 경쟁률이 낮은 캣블루스와 8비트박스도 가겠습니다. 8비트박스 갑니다. 8비트박스. 8비트박스를 신청해 주신 분은, 자, 봅시다. 룰렛을 핍시다. 요거 온라인에 있는 룰렛 사이트인데 이렇게 7분이 신청해 주셨고요. 자, 이분들을 이제 돌릴 겁니다. 섞고 섞고 섞자. 자, 딱 한 번입니다. 연습 같은 거 없어요. 한 번 돌림판 갑니다. 자, 제가 스탑을 누를게요. 스탑. 오, 둘랑랑님 축하드립니다. 둘랄랑님, 둘 뭐였지? 둘 랑랑 랑랑님. 자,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캣블루스를 가겠습니다. 자, 캣블루스 갈게요. 다 지우고, 캣블루스는 요렇게 9분이 신청해 주셨어요. 한번 섞고요. 자, 두 번째 추첨 갑니다. 자, 짠! 해리킴님, 네. 해리킴님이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캣블루스 해리킴님. 킴 소문자였나? 맞네요. 네. 자, 그 다음 하나 더 하죠. 세 개까지 하죠. 지우개 레슬링과 지우개 레슬링. 오케이. 지우개 레슬링 갑시다. 지우개 레슬링은 총 17분이 신청해 주셨어요. 룰렛 보고 있자니 최면에 빠지는 기분. <laughs> 그쵸? 아, 영재님 한 개 차이였군요. 아쉬워라. 네. 이번에 지우개 레슬링입니다. 요렇게 17분이 신청해 주셨어요. 한번 섞겠습니다. 섞고, 자, 이제 세 번째. 자, 다들 기도하시고 스타트. 자, 갑시다.
와, 리밋케이님 아슬아슬하게. 자, 리밋케이님 축하드려요. 지그레슬링 중딩 때 학교 칠판에서 많이 했어요. 오, 칠판에서. <laughs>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추첨 갑시다. 이건 아까 했던 거고. 자, 이번에는 니다벨리르부터 가겠습니다. 니다벨리르. 자, 니다벨리르는 46명이 신청해 주셨고요. 당첨 확률은 2.2%입니다. 자, 신청해 주신 분들은 다음과 같고요. Add. 자, 닉네임이 이제 슬슬 안 보이죠? 이제 살살 이제 한번 섞을게요. 자, 갑시다. 출발. 자, 땅! 릴케이님 축하드립니다. 니다벨리르는 릴케이님 축하드립니다. 릴케이님. 자, 다음은 크리드. 크리드는 역시 46명. 자, 크리드는 이렇게 신청해 주셨어요. 자, 한번 섞고요. 자, 크리드. 자, 갑니다. 짠. 스탑. 오, 소원킴님 축하드립니다. 소원킴님. 제가 아는 분일 것 같은 느낌이, 닉네임이 왠지. 크리드 당첨되셨고요. 자, 이제 보드게임 마지막 상품입니다. 77명이 신청하신 샤오리아. 샤오리아는 아마 닉네임 보일까? <laughs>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샤오리아의 당첨 확률은 아마 1. 몇 프로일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들 신청을 해주셨고요. 다 들어가는지 확인. 네, Add. 자, 한번 섞습니다. 섞고요. 자, 마지막 보드게임 추첨 돌립니다. 자, 좀 뜸을 들이다가, 자, 스타트. 오, 네민님 축하드립니다. 네민님.
자, 여기까지가 보드게임 추첨이었습니다. 보드게임 추첨이고요. 자, 마지막 스페셜 상품 추첨을 하고 방송을 끝냅시다. 자, 좋아. 이게 아마 한 206명. 그때 아마 받으신 분 6명 빼니까 200명입니다. 200명. 확률 0.5%. 자, 이름 따위는 안 보입니다. 네, <laughs> 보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네. 한번 섞겠습니다. 섞고. 자, 우선 상품은요, 보드게임은 아니고, 보드게임 하실 때 쓸 수 있는 제가 만들었던 미니칩과 주머니를 드릴 겁니다. 제가 두 분께 드릴 거고요. 보드게임 하시면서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룰렛 갑니다. 자, 언제 스톱을 할까? 하나, 둘, 셋. 누가? 드닐니님 축하드립니다. 드닐니님. 자, 한 번 더 섞을게요. 셔플 한번 하고, 자, 두 번째 룰렛 돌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추첨입니다. 1시 23분. 자, 가자. 자, 이 와중에 노래는 크리스마스 송이 나오고 있죠. 크리스마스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짠. 과연? 오, 란돈한님. 란돈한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란돈한님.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선물을 받으실 이벤트 추첨이었고요. 네, 당첨은 없었어도 네, 댓글 모두 하나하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